삼 차시 체육 온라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배울 내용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운동처방입니다. 운동처방이란 무엇인지, 운동처방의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운동처방의 요소는 무엇이 있는지, 운동처방의 원리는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준비운동입니다. 준비운동이 무엇인지, 준비운동의 종류는 어떻게 되는지, 준비운동의 이유는 무엇인지 배워보고, 준비운동에 관한 영상을 뒤에서 두 개 시청하고 우리 학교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준비운동을 하는지 간략하게 배워보겠습니다. 세 번째, 정리운동입니다. 정리운동이 무엇인지, 정리운동의 종류는 어떻게 되는지, 정리운동의 이유는 무엇인지 배워보고, 정리운동에 관한 영상을 시청하고 나서 우리 학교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정리운동을 하는지 배워보겠습니다. 운동처방이란 무엇일까요? 직접 질문을 던지고 답변을 받을 수가 없어서 참 아쉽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몸이 아프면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아서 몸을 낫게 하죠. 모든 사람에게서 병원에서 똑같은 진단을 내리고 똑같은 약을 주진 않잖아요. 그쵸? 사람의 신체는 모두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할 때도 운동하는 사람마다 그 사람에게 맞는 처방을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있는 것이 운동처방입니다. 그래서 운동처방은 운동으로 인한 위험성을 최소화하고 운동의 장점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작성된 신체활동 계획이라고 볼 수 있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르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문가를 통해서 체계적인 계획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다음은 운동처방의 순서입니다. 먼저 건강진단을 받습니다. 건강진단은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죠. 뭐 신체 구성, 혈액검사, 심전도, 방사선 검사, 여러 가지 검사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떤 최대 운동 능력을 측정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 검사를 실시를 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뭐 심폐능력 측정하는 거, 셔틀런도 뛰고, 근관절 기능, 체력검사 등 여러분들이 이제 매년 측정하는 팝스 같은 프로그램도 여러분들이 최대 운동 능력을 어느 정도 측정할 수 있는 그 검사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쉬운 개념이죠. 넘어갈게요.
그리고 결과에 따라서 운동 처방의 요소가 여러 개 있는데 운동 시간, 빈도, 기간, 형태, 강도를 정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다음 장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자, 운동 처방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참 쉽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먼저 운동 시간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한번 운동을 시작을 하면 얼마나 오래 지속하는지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뭐 한 번 이제 운동을 하면 사십오 분 운동을 하겠다, 삼십 분을 하겠다, 한 시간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요. 당연히 필요하겠죠. 자, 다음으로는 운동 빈도입니다. 운동 시간을 정하고 나서 일주일에 얼마나 자주 운동할지를 정하는 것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일주일에 뭐 이 회, 삼 회 이런 식으로 횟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운동 기간은 정해진 운동 시간, 운동 빈도를 정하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가를 의미하는 요소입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주, 주 이 회, 회당 사십오 분으로 해서 육 개월 동안 운동을 하겠어. 이런 식으로 운동 기간을 정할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를 운동 처방의 양적 요소라고 합니다. 운동 시간, 빈도, 기간 이렇게요. 다음으로는 운동을 어느 정도의 강도로 실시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는 또 운동 강도가 있고, 어떤 운동을 할지 결정하는 운동 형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운동 처방의 질적 요소라고 부릅니다. 자, 요약을 하면 먼저 운동 형태하고 강도를 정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것을 하루에 몇 분, 그러니까 운동 시간, 그리고 일주일에 몇 번, 운동 빈도, 그리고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지속하는가, 운동 기간을 전부 다 포함을 해서 내리는 것이 운동 처방의 요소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아까 운동 처방 요소에 대해서 배워봤죠? 이제는 운동 처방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처방은 운동 처방의 요소, 원리만 알면 과장 조금 못해서 더 알 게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운동 처방에는 특이성의 원리, 과부하의 원리, 점진성의 원리, 다양성의 원리, 가역성의 원리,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나열만 해서는 뭔지 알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하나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이성의 원리입니다. 특이성의 원리는 쉽게 얘기해서 운동 중에 사용하는 바로 그 부위 근육이 발달된다 라는 원리예요. 쉽게 얘기해서 팔 운동을 하면 팔이 강해질 것이고 다리 운동을 위주로 하면 하체가 강해지겠죠. 특이, 이제 특이성의 원리는 그래서 발달시키고자 하는 어떤 그 기능, 그런 목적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에 맞게 이제 운동이 고안이 되어야 된다 라는 원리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헬스를 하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제 힘이 강해지고 싶다. 힘에 초점을 맞추면 무거운 무게를 적은 횟수로 드는 걸로 운동 처방을 해야 됩니다. 반대로 몸이 있을 때 똑같은 무게를 이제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쉽게 말해서 근지구력 능력을 발달시키고 싶다면 지구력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낮은 무게로 장시간 운동을 이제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 횟수를 반복하면서요. 헬스를 예로 드니까 특이성의 원리가 뭔지 좀 제대로 이해가 되죠? 자, 이해한 것으로 알고 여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과부하의 원리입니다. 과부하의 원리는 말 그대로 신체를 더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신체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의 강한 자극이 필요하다는 원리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오래 달리기를 더 잘하기 위해서 심폐지구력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평소의 강도보다 더 높은 강도로 오랜 시간 동안 달리기를 해야겠죠. 그리고 현재보다 힘이 세지기 위해서는 지금의 몸보다 익숙하지 않은 자극을 더 크게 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요약하면 더 큰 자극에 신체가 적응하게 되면서 신체가 더 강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부하의 원리는 일상생활에서의 자극보다 더 강한 자극을 신체에 줘야 된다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점진성의 원리입니다. 점진성의 원리는 훈련의 무게나 이제 강도를 점차, 점진적으로 증가시켜서 이제 그 훈련 효과를 거두게 되는 겁니다. 무게나 강도 같은 거를 운동할 때 순식간에 지나치게 빨리 증가를 시키면 굉장히 부상을 많이 당해요. 실제로 운동선수들이 이러한 이유로 부상이나 발병 때문에 고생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빨리 가고 싶은 욕심 때문에 다치게 되면 운동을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뒤로 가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죠.
반대로 또 이제 일 년 내내 또 같은 그런 강도로 운동을 해야 되냐? 또 그건 아닙니다. 그러면 신체가 발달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할 때는 횟수를 조금씩 늘리거나 아니면 무게를 조금씩 올리거나 하는 방식으로 처방을 하는 겁니다. 요약하면 운동을 할 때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신체에 줘라. 이것이 점진성의 원리입니다. 다음으로는 다양성의 원리입니다. 이 사람이 생각보다 영리하고 또 적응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무엇이든 간에. 여러분들 지금 벌써 온라인 수업 적응하고 있잖아, 그치? 아무튼 운동을 할 때도 운동도 계속 같은 방식으로 하면 안 되고 조금씩 중간에 변화를 줘야 돼요. 그래야지 재밌게 운동을 할 수가 있고 또 신체가 발달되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이제 운동을 같은 패턴으로만 하면 근육이 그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적응을 해버려서 자극을 안 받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성장을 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운동을 할 때 너무 좀 정해진 대로만 아무 방식 그냥 생각 없이 기계처럼 그냥 하면 안 되고 꼭 여러 가지 동작들을 익혀서 자기의 몸에 새로운 자극이 들어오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쉽게 요약을 하자면 다양성의 원리는 흥미로운 참여를 위해서 다양한 운동 종목하고 프로그램을 계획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가역성의 원리입니다. 마지막인데 말 그대로 이제 계속 운동을 하죠. 근데 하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 뭐 공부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일로 바빠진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하던 운동을 멈추게 되는 때가 있죠. 아니면 질리거나. 그렇게 되면 시간이 갈수록 몸이 다시 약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여러분들도 이제 살면서 많이 좀 느껴봤을 거예요. 그 운동을 열심히 해서 힘도 더 세지고 살도 빠졌는데 운동을 멈추고 시간이 지났을 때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그런 경험들을 해봤을 겁니다. 그래서 운동은 항상 계획적으로 쉬지 않고 장기적으로 해줘야 되는 겁니다. 운동 처방의 원리는 이거보다 더 많이 있긴 한데 일단 이 다섯 가지 정도만 꼭 기억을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제는 준비운동, 준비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운동이 뭘까요? 그쵸? 말 그대로 본운동 이전에 실시하는 활동입니다. 앞에서 뭐 이야기했던 운동 처방의 요소, 뭐 원리 이런 거 사실 들으면서 많이 복잡했을 거라고 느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와는 다르게 이건 좀 친숙한 개념일 거예요. 그쵸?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들으시도록 할게요.
준비 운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조깅 등의 가벼운 활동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운동장을 도는 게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체조나 스트레칭 같이 동적인 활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학교 체육 수업 하잖아. 체육 수업을 할 때 운동장을 몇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또 체조를 하고, 스트레칭까지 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됐나요? 근데 굳이 뭐 준비 운동 왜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준비 운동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유를 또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준비 운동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쉽게 이야기해서 근육에도 탄력이 있어요. 탄력. 근데 이제 운동하기 전에 근육은 탄력이 높을까요? 아닙니다. 운동을 하기 전에 근육은 체온이 낮아요. 체온이 운동하기 전보다 낮기 때문에, 운동할 때보다 체온이 낮기 때문에 운동을 할 때보다 딱딱한 상태가 됩니다. 근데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근육은 온도가 올라가면 쉽게 움직일 수 있게 끈적끈적한 상태가 되는 거고, 온도가 내려가면 딱딱하게 변하는 겁니다. 겨울에 이제 병원에 이제 뼈 부러지고 이제 골절 아니면 뭐 부상 등으로 환자들이 찾아오는 시기가 훨씬 많아지거든요. 그 이유가 이겁니다. 온도가 이제 높을 때는 근육이 말랑거리기 때문에 넘어져도 근육이 이제 충격을 어느 정도 흡수를 해줘요. 그래서 뼈를 보호를 해주는데, 근육의 온도가 올라가기 전에 추울 때 넘어져 버리면 근육이 뼈를 보호하지 못해요. 그래서 충격이 고스란히 뼈에 전해지기 때문에 골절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근육이 딱딱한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움직이는 거는 또 덧붙여서 얘기를 하자면 근육 손상으로 이어지기가 참 쉬워요. 그래서 준비 운동으로 근육 내 온도를 올려서 딱딱한 근육을 말랑하게 하고 상처를, 부상을 방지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준비 운동을 해야 되는 이제 두 번째 이유인데요. 두 번째 이유는 같은 강도의 운동을 하더라도 준비 운동을 하지 않으면 훨씬 빠르게 피로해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거는 원리를 설명을 하려면 인체의 대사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야 좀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게 되는데요. 아주 간략하게만 설명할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먼저 이제 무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젖산이라는 무산소 대사산물이 인체에 축적이 돼요. 그래서 더욱 빠르게 지치게 됩니다. 이게 아직 여러분들한테 <laughs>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에 유산소, 무산소 개념은 이 정도까지만 다루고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혹시 구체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을 경우에는 질문 게시판을 꼭 활용을 하면 선생님이 최대한 빨리 답변을 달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준비운동을 하는 세 번째 이유는 준비운동을 하는 게 우리 몸을 이제 근신경계를 활성화시켜준다. 즉, 잠들어 있는 우리 몸의 신경들을 깨워주기 때문이에요. 준비운동을 하게 되면 계속 휴식을 하고 있던 근신경계가 활성화가 되면서 우리 몸이 최대한의 컨디션을 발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체 이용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 되죠. 쉽게 말해서 최대한의 컨디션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선수들은 본격적으로 경기를 하기 전에 최대한 준비운동을 많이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점을 꼭 참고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유는 준비운동을 하게 되면 심장 근육으로 이제 혈액이 훨씬 더 공급이 잘 돼요. 혈액의 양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운동하면 심장이 훨씬 더 빨리 뛰게 되죠. 그렇죠? 심박수도 올라가고 그 과정에서 심장이 근육 활동을 되게 많이 하게 돼요. 근데 이때 심장에 혈액 양이 부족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쵸? 심장마비나 뭐 이런 심장 질환이 올 수가 있어요. 심장 손상이 올 수가 있죠. 그래서 심장 어떤 손상 위험을 감소시켜주기 위해서 준비운동을 하는 겁니다. 즉, 준비운동을 하면 심장 근육 활동이 수준이 증가가 돼도 부담이 없는 그런 좋은 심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심장 손상이 될 위험도 감소를 하겠죠. 여기까지 준비운동을 하는 네 가지 이유였고요. 자, 그러면 정리운동은 왜 할까요? 정리운동이 일단 뭔지부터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쉽습니다. 말 그대로 본운동, 그러니까 여러분들 체육 수업 끝나고 나서 이제 정리하기 전에 실시하는 운동이고, 음, 말 그대로 운동하면 이제 몸이 뜨거워져 있잖아요. 그렇죠? 뜨거워진 신체를 이제 좀 식힌다는 의미에서 쿨 다운이라고도 하는 겁니다. 정리운동하는 것들에도 당연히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어, 본운동 이후에 이제 운동을 막 하면 컨디션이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그걸 진정시켜 주는 겁니다. 가라앉혀 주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쉴 때도 조금 움직이면서 이렇게 해주는 게, 간단한 강도로 운동을 하면서 이제 정리를 해주는 게 그냥 멈춰서 정적으로 휴식하는 것보다 피로물질, 우리 몸을 피로하게 만드는 젖산의 제거를 빠르게 이제 일어나게 해줍니다. 그래서 피로도 빨리 회복이 되죠. 그리고 어, 이런 적 있을 거예요. 나중에 막 근육통 오거나 알배겼을 때 어른들이 가끔 막, 야, 운동하면 다 풀려. 막 운동하면 괜찮아. 이럴 때가 있죠. 이러는 것도 다 이런 이유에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물론 적당한 강도로 실시를 해야겠죠.
두 번째로 어, 이제 정리운동을 하면 신체 피로도 덜어주고 그 다음에 몸을 안정시켜주기 때문에 이제 혈류량이 갑자기 감소시켜주는 걸 예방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몸에 피가 막 돌고 있다가 멈추면 몸이 이제 신호가 꺼지는 거기 때문에 휴식 상태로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절전 모드가 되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피가 안 돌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근통증이나 알배기거나 이런 게 좀 많이 오거든요. 그런 거를 정리운동이 막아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리운동을 하면 이제 뇌빈혈, 즉 현기증이 일어나는 것을 막아주게 됩니다. 정리운동이 이제 우리 몸에 혈액을 공급하는 그런 근육의 혈액 펌프 공급 작용을 이제 계속 해주기 때문에 심박출량이 막 감소가 됐을 때 현기증이 나는 걸 막아줘요. 그리고 네, 일단 이 정도로 알면 되겠습니다. 정리운동까지. 자, 이제 다음 장에서는 체조 한 개, 그 다음 스트레칭 한 개로 구성된 준비운동 영상을 총 두 개 시청할 거고, 그 다음에는 정리운동 영상을 이어서 보도록 할 거예요. 뭐 그냥 보고 있지만 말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운동 영상들을 따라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다 합해서 한 십 분 정도 될 테니까 십 분 정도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영상 다 잘 봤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앉아만 있지 않고 다 잘 따라했나요? 다 잘 따라왔을 것이라고 믿고 <clears throat> 이제 슬슬 수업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운동 처방이 무엇인지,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운동 처방의 요소는 무엇이 있는지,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배워봤고요. 두 번째로 준비운동이 무엇인지, 종류가 어떻게 되는지, 준비운동을 왜 하는지 배웠죠. 그리고 준비운동에 관한 영상 두 개 봤고 따라해봤고요. 세 번째로는 정리운동이 무엇인지, 정리운동이 어떻게 되는지, 종류가, 그 다음에 이유는 무엇인지 배웠고, 정리운동에 관한 영상을 시청을 했고, 이제 방법들을 다 알게 됐죠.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항상 준비운동과 정리운동을 하게 될 텐데 오늘 한 강의가 어느 정도 좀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운동 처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큽니다. 자, 그러면 삼 차 수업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어요.